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벨라프로토콜 코인입니다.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 763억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을 때보다 아무래도 코인 가격도 그렇고 시가총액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 벨라프로토콜 코인 자체가 굉장히 그렇게까지 뭐 허술한 코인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코인이 가지고 있는 기능 먼저 보시기 전에 아시겠지만 이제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매수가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매수가 이루어지면서 상승 중에 있다는 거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 벨라프로토콜 코인. 요즘의 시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또 비트코인이 또다시 8천만 원 후반대에서 지금 중반대 근처로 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 반감기 관련해서 이 하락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예상을 분명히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염려를 하지 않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벨라프로토콜 하면 금융 관련 이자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은행에 저축을 한 이유는 집에다가 돈을 쌓아놓는 방법도 있지만 이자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생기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쉽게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해서 이자를 잘 받을 수 있도록 만든 코인이라는 거죠. 이자, 대출, 예금 다 금융 관련인데 벨라프로토콜 단순 금융 관련이라기보다는 이자 수익 창출 관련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코인으로 보시면 돼요. 뭐 특히 이제 금융 전반적인 서비스, 뭐 저축, 원클릭 거래, 뭐 대출 이런 서비스를 다 제공하지만 굉장히 수수료는 낮고 이자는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이더리움 기반의 마이닝 솔루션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마이닝 말이 어렵잖아요. 대규모로 저장된 데이터 안에서 체계적이고 자동적으로 통계적 규칙이나 짜임을 분석해서 가치 있는 정보를 빼내는 과정, 쉽게 얘기해서 자꾸 이 정보 안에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가는 과정을 마이닝이라고 봐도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AI 관련해가지고 트레이닝 기업하고요, 알파벳 네트워크하고 파트너십 맺었고, 일단은 이 투자사들하고 파트너십을 계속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세요. 10년 이상의 경력의 투자 전문가와 함께 합니다. 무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문자 주세요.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무료입니다. 자, 현재 일단 이더리움 관련해가지고 어때요? 이더리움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제 7일에 승인 철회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했던 이더리움 선물 ETF 승인 신청을 7일 철회를 했다 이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일단 지금 당장 안 한다, 접는다 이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승인 결정까지 3주를 앞둔 상황에서 신청서를 걷어들였습니다. 자, 일단은 앞으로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은 이 현물 ETF 시장 같은 경우는 이 가상자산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어떻다고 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인정하는 추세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이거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전자파 같은 코인을 그러면 왜 이 비싼 돈을 주고 거래를 할까요? 비트코인 어제보다 떨어졌는데도 8,600만 원이에요. 8,600만 원. 앞으로 어쨌든 간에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지 앞으로 그리고 어떻게 추이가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이제 스탠다드 차타드가 11월 미국 대선 결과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이 오른다는 기사를 냈네요. 이런 많은 관련 정보들 관련해서요, 발빠르게 캐치해서 주식의 주자 코인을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이 암호화폐 관련해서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가 미흡하니까 관련 사기하고 불법적 거래가 워낙 많으니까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고 또 얘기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